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더와이즈 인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이들의 성장과 함께 같이 성장해가는 엄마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미디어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 가지려고 하는데요. 수원 원천 침례교회에서 목회하고 계시는 이현수목사님 모시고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우리 어머니들이 아주 관심이 많으세요. 이 미디어에 대해서요.
네,
아이들에게 너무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요.
네네.
이 미디어, 어떤 것을 미디어라고 하는지 먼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이 미디어라고 하는 것은 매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정보 전달의 수단이 되는 어떤 중간에 문자나 영상, 기계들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네, 그러면 인터넷, 스마트폰, 그리고 또 아이들 많이 보는 TV도 다 속하는 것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디지털 기기들이 정말 많이 발전을 해서 이게 좋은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목사님.
아, 네,
아이들이 거기에 푹 빠져 있는 것 같고 사실 저희 어른들도 안 그렇다고 말하진 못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요즘 디지털 기기, 휴대폰, 뭐 태블릿이라든지 이런 것들 저희 삶 가운데서 빼놓을 수 없는 것들이죠. 이 미디어의 디지털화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논문을 쓸 때 전에는 어떤 정보를 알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책들을 다 손수 찾아봐야 됐지만은 이제는 디지털화된 그 자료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좀 더 쉽게 편리하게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네.
이런 면에서는 미디어가 디지털화되는 것은 굉장히 유익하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편리하고 또 잘 활용하면 정말 아주 풍요롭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부정적인 면도 아울러 있습니다. 우리의 두뇌를 사용해서 지식을 축적하던 그런 시대를 지나서 이제는 있는 지식을 가지고 활용하는 시대로 접어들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것들이 우리가 머리로 사고하는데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일예로 우리가 전에는 전화번호를 웬만한 거 다 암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랬죠.
예. 그런데 요즘 그 전화번호를 우리가 다 암기하지 않고 못합니다, 사실은. 어, 네.
단축번호로 다 돼 있어서 네, 외울 필요가 없더라고요.
네, 다 저장돼 있으니까 외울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일상생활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공부하고 연구하는 데 있어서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연구하고 공부하기보다는 검색으로, 그러니까 있는 그 지식을 검색함으로 우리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고하고 생각하고 사색하고 하는 이런 기능들이 우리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디지털화된 미디어가 많이 이렇게 발전함에 따라서 오히려 지식의 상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고급 정보보다는 일반적인 정보에 의존하게 되고 또 확인되지 않은 너무 많은 정보를 다루다 보니까 우리가 오히려 판단력을 잃을 수도 있고 해서 우리가 이것이 정말 진짜 정보인지 아니면 고급 정보인지 이런 것들을 판단조차도 하기 힘든 그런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또 같은 맥락에서 이렇습니다. 고급 정보, 전문 정보를 대하는 능력을 점점 더 상실해 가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피상적으로 간단한 정보의 어떤 전달만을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생각들이 더 단순해지고 또 전보다 우리가 암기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이러한 부정적인 어떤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어떤 지식의 축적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많은 노력과 생각들, 사색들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너무 피상적이고 간단한 정보만 전달받다 보니까 우리가 그렇게 고급 정보를 만드는데 이렇게 힘을 쏟고 있지 않습니다. 또 하나는 그 고급 정보를 대할 때 너무 기니까 그런 것들을 다룰 때 긴 글을 사실 요즘 젊은이들 보면 긴 글을 잘 읽지 못합니다.
네. 네.
그냥 간단한 댓글 혹은 인터넷에 올라온 어떤 기사들 그런 것만 보고 판단을 하지 정말 그 지식이 축적된 피와 땀이 들어간 긴 글 같은 것들을 잘 다룰 줄 모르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면에서 저희가 우리 인간의 지식이라는 것은 단순히 지식의 전달이 아니라 우리 뭐랄까 영혼의 전달이고 정신의 전달이다. 그래서 옛날부터 저희들이 원래는 어르신들로부터 이야기만 들은 것이 아니라 그분들의 인격과 그분들의 정신 이런 것들을 이어받은 것이었는데 지금은 단순히 어떤 사실만 지식만 전달하게 되니까 그것이 원래 가져야 되는 인격적인 어떤 측면들을 많이 잃어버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정신이 또 인격적인 어떤 지식의 인격적인 면들을 잃지 않는다면은 디지털은 얼마든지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네. 이 정신을 보존하고 전달한다는 것이 인격적인 지식을 준다고 했는데요.
네네.
목사님, 이런 거는 어떤 거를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네. 우리가 단순히 어떤 지식을 전달할 때 단순의 기술의 전수가 아니라 같이 경험하고 또 녹아있는 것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단순하게 그냥 요리법 이렇게 종이만 줄 수도 있지만 같이 이렇게 요리를 하면서 우리 옛날의 손맛이라든지 또 그 가정에 특별히 내려오는 어떤 비법이라든지 이것들이 전수되는 것처럼 우리 지식이라는 것은 종이 한 장, 또 어떤 디지털 신호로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그와 같이 같이 하면서 전달되는 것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네, 같이 경험을 통해서 공유함으로써 얻는 지식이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요즘 애들은 책보다 점점 더 PC를 많이 보고요. 요즘은 공부도 PC로 많이 하는데요, 목사님. 그건 어떤가요?
네, 이미 1960년대 초부터 서양에서는 텔레비전 모니터 앞에 아이들에 대한 연구가 선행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긍정적인 결과보다는 부정적인 결과가 더 많다고 이렇게 나오는 추세입니다. 우선은 시각적으로도 많이 퇴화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색깔을 구별하는 그런 능력들이 TV 앞에 오래 앉아 있는 아이들일수록 떨어진다. 색감이 저하된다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오래 앉아 있는 것으로 말미암아 심장 발달이 더딘다든지 혹은 천식에 걸릴 확률이 2배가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BBC TV에서 한번 재밌는 실험을 했는데 한 2주 동안 아이들을 TV를 안 보게 하는 그런 실험을 했었는데 TV를 볼 때에는 굉장히 그 아이들이 폭력성이 증가했고 또 집중력, 학습력이 굉장히 저하됐고 또 관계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지만은 2주만 TV를 안 봤을 때 그들이 굉장히 관계성들이 굉장히 올라가고 집중력, 학습력들이 올라갔다 그런 결과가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디지털 기기들이 잘 사용하면 저희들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는 폭력성이라든지 집중력이라든지 그다음에 학습 이런 것들이 그렇게 유익하지 않은 것으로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아주 신체적으로도 나쁜 영향을 주네요.
네.
목사님, 요즘 애들은 또 SNS로 그렇게 아이들과 많이 대화를 해요. 또 거기 끼지 못하면 소외된다고 느끼는 것 같고요. 그건 어떤가요?
네. 네, 그런데 오히려 반대의 결과를 가져옵니다. SNS가 어떤 관계의 보조 수단으로 쓰일 땐 괜찮은데 그것이 주요 수단이 될 때는 사람 사이에 관계하는 법을 배우지 못하고 오히려 소위 요즘 말하는 왕따가 될 확률이 높다. 그런 결과가 나왔고요.
아, 그래요.
네, 휴대폰을 많이 쓰면 이기적인 인간이 된다. 그리고 SNS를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그 안에 욕구불만이 있는 것이다. 그런 일부 연구 결과도 나와 있습니다.
네, 이런 편리한 점도 있고 저희에게 분명히 유용한 점도 있는데 또 아주 악영향을 끼치기도 하고요. 목사님, 저희가 그러면 이것을 완전히 거부할 수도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이러한 매체들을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주셨는데 편리한 수단이 우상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되도록 어릴수록 디지털 기계보다는 아날로그를 통해서, 즉 사람과 책과 경험들을 통해서 지식을 습득하도록 훈련을 시켜야 되고요. 보통 전문가들이 적정 나이를 16세 정도로 봅니다. 16세까지는 되도록이면 디지털 기계를, 디지털 매체를 접하지 않는 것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움베르토 에코 같은 사람은 종이책은 역사 가운데 가장 긴 역사를 가진 정보 전달 수단이었다. 그래서 CD나 영상, DVD, 다른 것들의 도전을 받았지만 지금도 건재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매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어떤 지식의 축적 그리고 전달의 보조 수단으로는 굉장히 좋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런 수단이 우상이 되지 않도록, 그것이 주가 되지 않도록 우리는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네, 이현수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마더와이즈 시간은 수원 원천 침례교회 목사님이신 이현수목사님과 미디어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 방송은 팟캐스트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 트위터, 유튜브에서 MotherwiseKorea를 팔로우해주세요. 마더와이즈를 더 가까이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한 주 보내세요.